두 번째로 같이 배워볼 내용은요, 로그 함수의 뜻과 그래프입니다. 먼저는 로그 함수의 뜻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a가 영보다 크고 a는 일이 아니고 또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y는 a의 x제곱이라는 지수함수의 역함수가요, 바로 로그 함수입니다. 그래서 생긴 모양은 y는 로그 a의 x 이렇게 생겼고요. 밑이 a였기 때문에 아까 이 밑에 대한 조건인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니다라는 이런 단서가 붙었던 거고요. 그 다음에 x는 진수이기 때문에 진수에 대한 조건인 양의 실수 x라는 단서가 붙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제를 보시면 y는 로그 이의 x, y는 로그 이분의 일의 x, y는 마이너스 로그 삼의 x 등이요, 바로 로그 함수입니다. 그러면 이 로그 함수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보기 위해서 이 x 좌표의 변화에 따른 y 값들을 한번 표로 가져와 봤는데요. 두 개의 로그 함수를 비교해 볼 겁니다. 하나는요, 밑이 일보다 큰 y는 로그 이의 x고요. 하나는 밑이 일보다 작은 y는 로그 이분의 일의 x입니다. 그 그래프의 모양을 보시면 오른쪽 그래프를 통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밑이 일보다 큰 y는 로그 이의 x 그래프는요, 이렇게 증가하는 개형을 가지고 있는 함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이 일보다 작은 로그 이분의 일의 x라는 그래프는요, 이렇게 감소하는 개형을 가지고 있는 그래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둘 다 공통적으로 지나가는 점은요, 이번에는 일, 영인 거죠. 지수함수의 역함수이기 때문에 지수함수에서 두 개의 그래프가 영, 일을 지났더라면 로그함수에서는 y와 x의 좌표가 뒤바뀐 일, 영을 둘 다 지나가게 됩니다. 이 두 함수의 공통점은요, 정의역은 양의 실수 전체 집합입니다. 왜 그렇죠? 진수 조건 때문이죠. 지금 x가요, 진수 부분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 진수는 양의 실수여야만 합니다. 그래서 정의역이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이라 이렇게 좌표 평면을 보시면 x값이 양수인 곳에만 그래프가 그려지는 것들을 볼 수가 있겠고요. 치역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이 함수가요, 위쪽으로 쭉 증가하던지 아래쪽으로 쭉 감소해서 이 실수 전체 영역에 있어서 그래프가 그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편 두 로그 함수 y는 로그 이의 x와 y는 로그 이분의 일 x 그래프는요, 현재 보시면 이 x축에 대해서 서로 정확하게 접었을 때 포개지는 모양인 x축에 대해 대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둘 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점 일, 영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정리를 다시 해보면요. 로그 함수와 지수함수의 관계를 통해 한번 볼게요. 둘은 서로 역함수 관계라고 했죠. 그래서 y는 로그 a의 x는요, 지수함수 y는 a의 x제곱의 역함수입니다. 그래서 지수함수는요, 조건이 어떻게 됐었죠? y는 a의 x제곱이라고 하면서 마찬가지로 밑이 양수이면서 일이 아닐 때 정의됐었고요. 로그함수도 y는 로그 a의 x라고 하면서 로그의 밑이 양수이면서 일이 아닐 때 정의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지수함수의 정의역은요, x bar x는 실수 전체였는데 이 정의역은 역함수인 로그함수에서 치역으로 바뀌어서 치역이 y bar y는 실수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수함수의 치역은요, y bar y는 양의 실수였는데 이것은 역함수의 정의역으로 바뀌어서 x bar x는 양의 실수, 이렇게 대응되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로그 함수 자체의 성질을 한번 집중해서 보도록 할게요. 정의역은요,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입니다. 왜 그렇죠? 진수 조건 때문에요. 그리고 치역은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증가하면 y값이 위로 계속 올라가고 감소하면 y값이 계속 밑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실수 전체의 집합입니다. 그래프는요, 밑과 상관없이 항상 점 일, 영을 지났고요. 그 다음에 그래프의 점근선은 이번엔 x축이 아니라 y축입니다. 또 a가 일보다 클 때는요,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하는 다음과 같은 증가함수 그래프로 그려졌었고요. a값이 영과 일 사이면요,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감소하는 이런 감소함수 형태로 그려졌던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번에는요, 이 y는 로그 a의 x에서 밑 a의 값의 크기에 따라서 이 그래프의 기울어지는 정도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는요, a가 일보다 큰 경우 y는 로그 이의 x와 y는 로그 삼의 x 그래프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요, 지금 보시는 그림에서 이 분홍 색깔이 로그 이의 x 그래프고요. 초록 색깔이 로그 삼의 x 그래프입니다. 그럼 보시면 지금 초록색 그래프가 조금 더 x축에 가까워지게 이렇게 붙게 그려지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a가 일보다 클 때는요, a의 값이 크면 클수록, 자, 그래프는요, x가 일보다 큰 쪽에서 x축에 가까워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x가 일보다 큰 쪽이라고 했냐면요, 바로 요 좌표를 기준으로 이 이후부터는 이 초록색 그래프가 더 x축에 가깝게 그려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왜냐하면 지금 로그 이엑스는 상대적으로 훨씬 더 멀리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같은 원리로 a 값이 영과 일 사이일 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y는 로그 이분의 일의 x 그래프와 y는 로그 삼분의 일 x 그래프를 한번 비교해 보았습니다. 보시면 지금 로그 삼분의 일 x 그래프가요, 이렇게 초록 색깔로 그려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분홍 색깔 그래프인 y는 로그 이분의 일의 x보다 x가 일보다 큰 쪽에서 이 우측인 거죠. 더 x축에 가깝게 그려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분홍색은 더 멀리 떨어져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결과를 보시면 영과 일 사이의 a 값일 때는요. a 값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x가 일보다 큰 쪽에서 그래프는 x축에 가까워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a가 일보다 클 때는요. 밑이 커지면 x축에 가까워지고요. a가 영과 일 사이일 때는요. 밑이 작아지면 x축에 좀 더 가깝게 그려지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는 필수예제 칠 번을 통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곡선 y는 로그 x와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 두 점 A, B에서 만난다. 그쵸? 지금 로그 함수 그래프가요. 곡선으로 그려져 있고 기울기가 일인 직선, 요 직선인 거죠. y는 x 플러스 뭔가 y 절편이 붙어 있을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으니까요. 뭐 그냥 k라고 하죠. 요런 직선과 로그 함수 그래프가 만날 때 요 두 점을 a와 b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대문자로 표기가 되어 있고요. 두 점 A, B의 x좌표를 각각 small ab라고 할 때, 자, 그렇죠. 그래서 지금 x좌표가 small a, 여기 x좌표가 small b인데요. 다음 중 b-a의 값과 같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 문제를 보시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작업이 무엇이냐면 곡선 위에 있는 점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대입해서 이 a 값을 x 값으로 가질 때 y 값은 뭐지? 요걸 기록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x 자리에 a를 넣어주시면 일단 y 값은 로그 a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x 자리에 b를 넣어줬을 때는요. 그때 y 값이 무엇인지 우리가 구해본다면 바로 x 자리에 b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따라서 여기는 로그 b가 될 겁니다. 일단 이렇게 좌표들, 알 수 있는 좌표들을 기록해 놓으시는 게 그래프가 주어진 문제를 푸는 첫 번째 해법이 되겠고요. 자, 이제 우리는 b-a의 값과 같은 것을 찾아야 하는데 문제에서 단서를 주었지만 쓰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자, 바로 누구죠? 바로 이 친구죠. y는 x 플러스 k라고 우리가 아까 기울기가 일인 직선식을 하나 놔주었죠. 자, 기울기가 일이라는 말은 왜 주었을까요? 갑자기 뜬금없이 기울기를 주면서 두 점을 줬다는 것은 아, 출제자의 의도가 두 점을 가지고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을 통해서 이 문제를 풀라는 게 아닐까? 요렇게 그런 관점으로 들어가 주셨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울기의 정의를 생각을 해보시면 A라는 좌표가 엑스 원, 와이 원이고 B라는 좌표가 엑스 투, 와이 투일 때 우리가 기울기를 어떻게 구하냐면 x좌표 빼기 x좌표분의 y좌표 빼기 y좌표로 구했던 거죠. 그럼 우리가 마침 두 개의 좌표를 알고 있습니다. A라는 좌표는요, x좌표가 A 그리고 y좌표가 로그 A고요. B라는 점의 x좌표는요, small b의 로그 b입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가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럼 두 점 사이의 기울기는 x좌표에서 x좌표를 뺀 b-a분의 y좌표에서 y좌표를 뺀 로그 b- 로그 a가 될 거예요. 그게 바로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되는 거니까 요 두 점 사이의 요 기울기를 나타내 주는 거겠죠. 근데 이 기울어진 정도가요, 기울기가 일이래요. 이 친구의 기울기가 일이라고 했으니까요. 우리는 이 값을 어디서 쓸 수 있는 거냐면 바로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일이겠구나. 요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럼 이제 문제 다 풀렸습니다. 지금 분모 분자에 있는 친구가요, 계산해서 일이 나왔다는 건 분모인 b-a와 분자인 로그 b- 로그 a가 같다는 거죠. 그럼 문제에서 b-a의 값을 물어봤으니까 우리는 답에서 로그 b- 로그 a가 몇 번에 있는지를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정확하게 딱 맞아떨어지는 모양이 없고요. 만약에 이 번 같은 걸 고르시면 바로 함정에 넘어가는 거죠. 지금 로그 전체의 빼기이기 때문에 진수 부분의 빼기처럼 바꿔주시면 안 되고요. 로그 전체의 빼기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다시 나누기로 바뀌죠. 그래서 a분의 b 이렇게 생긴 모양을 찾아주셔야겠습니다. 답은 오 번이 되겠죠. 따라서 이렇게 로그 함수의 그래프의 성질을 가지고 풀어보는 문제 잘 정리해 보시고 유제 문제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